증인에게 묻겠습니다. 기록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3월 26일 그날 밤에 통신장이 레이더 기지를 통해서 무선을 보낸 걸 보면 침몰 사유에 대해서 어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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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뢰 5번, 어뢰라는 단어를 5번이나 써요. 그 다음에 함장께서, 증인께서 정대장에게 그날 밤에 보고할 때도 뭘 맞은 것 같다, 어뢰 같다, 함미가 안 보인다, 연돌이 안 보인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이 기록이 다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천안함에 승선을 해서 생존한 통신장, 함장은 어뢰 맞은 것 같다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그날 밤부터 3월 28일까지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안보 책임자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는 어뢰 이야기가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래요.
예.
이 중간에 어디서 어뢰 이야기가 빠졌는지 혹시 아세요?
네. 저는 그 당시는 병원에 현장에서 실종자 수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여러 가지를 듣고 겪고 하는 과정에서 이 어뢰 이야기가 보고를 타고 올라가다가 어느 단계에서 누가 누락시켰는지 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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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릅니다.
모릅니까?
예.
김동식 증인 나와주십시오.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김동식 증인 나와주십시오. 저는요, 이 천안함 사태가 저는 북한이 파놓은 함정에 우리가 빠진 작전의 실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해안포를 쏘고 미사일 위협을 하고 이래서 우리 천안함 같은 우리 군함을 백령도 서남쪽 쪽에 음영구역이라는 데 몰아넣고 거기서 천천히 그냥 다니도록 만들어 놓고는 잠수함으로 와가지고 어뢰를 쏜 겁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정보의 실패, 작전의 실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점에 대해서 우리 국방부 장관께서 동의를 하셨어요. 그런데 한민구 합참의장이라는 분은 합참의 작전 실패가 아니다. 이거는 해군 혼자 작전하다가 피격된 거다. 예? 그러니까 현장의 경계작전 실패는 분명한데 합참의 작전 실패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 합참의장의 이 말씀에 동의를 하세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경계의 실패다 작전의 실패다는 저희가 판단할 사항이 아니라고 봅니다. 상급 부대에서 거기에 대해서 판단할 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합참의장의 이 말씀에 동의를 하냐 안 하냐 이런 말씀.
거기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방금 최원일 증인한테 물은 똑같은 질문입니다. 천안함의 통신장과 함장이 사고 난 직후에 1시간, 1시간 반 안에 다 어뢰 이야기를 다 했어요. 그런데 이 어뢰 이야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누락이 돼버렸어요. 그래 좌초 조난만 남아서 청와대 방카회에 모인 대통령과 그 군 수뇌부가 국가안보 책임자들이 황당한 소리를 그냥 네 번의 벙커에서 했단 말입니다. 어뢰 이야기가 어디에 어느 단계에서 누구에 의해서 빠졌습니까?
그 사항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히 해주세요.
예,
누가 뺐는지 왜 뺐는지만 이야기해 주세요.
최초의 어뢰 피격, 최초 보고가 천안함에서 보고 난 이후에 백령도 해군기지에서 천안함에 대해서 침몰 원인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천안함 통신장이 어뢰 피격 판단이라는 보고를 해서 백령도 해군기지에서 문자 정보망을 통해 가지고 2함대하고 제 상급부대 해작사에 동시에 보고가 됐습니다. 근데 그 당시 제2함대 제 입장에서는 이 어뢰 피격 판단되는 게 정확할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상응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중한 판단이 필요했던 겁니다.
아니, 그러면 전쟁이 나도, 예? 전쟁이 나서 북한이 뭘 해도 그게 100% 확실치 않으면 이거 신중하게 판단해야 되니까, 예, 그 판단을 안 하고 유보하고 다른 걸로 그냥 핑계를 돌리실 거예요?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조난은 확실합니까? 조난도 확실치 않잖아요.
예.
좌초도 확실치 않고.
그래서 그 당시에 물론 어뢰 피격이라는 것도 하나의 침몰 원인 요소로 봐서
하나의 침몰 요인이 아니라 통신장하고 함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당한 사람이, 현장에서 당한 사람이. 그래서 우리 이 함대, 우리 증인이 이 어뢰라는 걸 누락시킨 겁니까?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증인이 누락시킨 겁니까?
예.
맞은 것 같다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그날 밤부터 3월 28일까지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안보 책임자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는 어뢰 이야기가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래요.
예.
이 중간에 어디서 어뢰 이야기가 빠졌는지 혹시 아세요?
네. 저는 그 당시는 병원에 현장에서 실종자 살피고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여러 가지를 듣고 겪고 하는 과정에서 이 어뢰 이야기가 보고를 타고 올라가다가 어느 단계에서 누가 누락시켰는지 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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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릅니다.
모릅니까?
예.
김동식 증인 나와주십시오. 방금 최원일 증인한테 물은 똑같은 질문입니다. 천안함의 통신장과 함장이 사고 난 직후에 1시간, 1시간 반 안에 다 어뢰 이야기를 다 했어요. 그런데 이 어뢰 이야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누락이 돼버렸어요. 그래 좌초 조난만 남아서 청와대 방카회에 모인 대통령과 그 군 수뇌부가 국가안보 책임자들이 황당한 소리를 그냥, 예? 네 번의 벙커에서 했단 말입니다. 어뢰 이야기가 어디, 어느 단계에서 누구에 의해서 빠졌습니까?
그 사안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히 해주세요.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기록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3월 26일 그날 밤에 통신장이 레이더 기지를 통해서 무선을 보낸 걸 보면 침몰 사유에 대해서 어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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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뢰 5번, 어뢰라는 단어를 5번이나 써요.
그 다음에 함장께서, 증인께서 정대장에게 그날 밤에 보고할 때도 뭘 맞은 것 같다, 어뢰 같다, 함미가 안 보인다, 연돌이 안 보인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이 기록이 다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천안함에 승선을 해서 생존한 통신장, 함장은 어뢰 그 점에 대해서 우리 국방부 장관께서 동의를 하셨어요. 그런데 한민구 합참의장이라는 분은 합참의 작전 실패가 아니다. 이거는 해군 혼자 작전하다가 피격된 거다. 예? 그러니까 현장의 경계작전 실패는 분명한데 합참의 작전 실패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 합참의장의 이 말씀에 동의를 하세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경계의 실패다 작전의 실패다는 저희가 판단할 사항이 아니라고 봅니다. 상급 부대에서 거기에 대해서 판단할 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합참의장의 이 말씀에 동의를 하냐 안 하냐 이러면서.
거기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김동식 증인. 저는요, 이 천안함 사태가 저는 북한이 파놓은 함정에 우리가 빠진 작전의 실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해안포를 쏘고 미사일 위협을 하고 이래서 우리 천안함 같은 우리 군함을 백령도 서남쪽 쪽에 음영구역이라는 데 몰아넣고 거기서 천천히 그냥 다니도록 만들어 놓고는 잠수함으로 와가지고 어뢰를 쏜 겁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정보의 실패, 작전의 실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